원자력연구원 전지한입니다. 제가 방금 소개해 주셨지만 제가 잡은 제목은 우리도 있다. 빌 게이츠가 pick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하면 무슨 생각들이 드세요? 그렇죠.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석유가 풍부한 부자 나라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석유 한 방울도 안 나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렇게 석유가 많이 나면은 무슨 걱정이 있을까 이렇게 싶기도 하죠. 그런데 예전에요, 사우디의 전 석유 장관이 이런 얘기를 했대요. 돌이 없어서 석기 시대가 끝난 게 아니다. 석유가 있어도 사람들이 석유를 사지 않는 시대가 올 것이다. 아마도 석유에만 의존하는 사우디 경제에 대한 경고일 겁니다. 그래서 사우디는 에너지 다변화를 꾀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원자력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원자력 발전소를 국내에 건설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문제는 사우디 안에 이것을 감당할 만한 원자력 전문가들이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하냐면 젊은 인재들을 뽑아서 원자력 선진국에 보내서 원자로 설계 기술을 배우기로 해요. 그리고 그들이 보낸 곳이 어디일까요? 맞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그것도 어디? 대전입니다. <laughs> 제가 몸담고 있는 원자력 연구원인데요. 실제로 사우디 40명의 사우디 엔지니어들이 대전에서 3년을 살았어요. 3년을 살면서 바로 저희 옆에서 우리가 설계한 소형 원자로 스마트에 대한 기술을 전수받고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그들도 배우고 간 그 우리 고유의 소형 원자로 스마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소형 원자로 하면 전기 출력으로 말하면 300메가와트 이하의 원자로를 얘기해요. 여러분들이 흔히 보는 원자력 발전소들이 보통 1000메가와트 내외거든요. 그러니까 좀 작죠. 이게 사이즈가 작고 더 안전하다 보니까 대형 원전 발전소가 전기를 생산하는 거면 주도했다면 이건 활용도가 이렇게 넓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지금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2022년 IAEA 자료에 따르면 한 80여 기가 개발되고 있대요. 80여 종의 소형 원자로들이. 근데 대부분은 개념 설계 단계입니다. 우리 스마트도 그 안에 포함되고요. 이게 지금 대형 원전과 소형 원전을 좀 비교해, 소형 원자로를 좀 비교해 놓은 거예요. 이거 스마트인데요. 제가 조금 저쪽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대형 원자로인데요. 이게 바로 원자로입니다. 이게 좀 비용이 안 돼서. 이게 지금 원자로인데 이 안에서 핵분열 반응이 일어나면서 여기서 물을 뜨겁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라인을 통해서 여기 증기발생기 이렇게 뺑 돌거든요. 그러면서 그 뜨거운 물로 인해서 이 증기발생기 안에 있는 물을 끓여요. 그러면서 이 증기가 나가서 이제 터바인을 돌리고 발전기를 돌려서 전기를 생산하죠. 그러면 여기서 들어간 뜨거운 물은 에너지를 잃었기 때문에 찬물로 다시 원자로 들어오는 이런 것을 도는 거예요. 그게 바로 원자력 발전소의 원리예요. 그런데 우리 소형 원자로는 출력이 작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기기들도 다 작겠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아이디어는 뭐냐면, 아, 한 통 안에 이 기기들을 다 넣자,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원자력 발전소 설계할 때 우리 머릿속에 상상 가능한 사고들까지도 안전하게 진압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요 라인이, 이것들이 깨지는 사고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원자로 안에 있는 물들이 다 밖으로 다 나가겠죠. 그러면 원자로 안에 있는 뜨거운 핵연료를 식혀주지 못하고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더 큰 안전계통이 필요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소형 원자로는 모든 기기들이 다 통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대형 배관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설계적으로 이런 사고가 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안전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부품들을 공장에서 만들어서 현장으로 갖고 오거든요. 그러면 막 대형 용접 작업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현장에서 조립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쉽게 이렇게요. 지금 통 보이시죠? 이 안에 기기들을 그냥 쌌습니다. 이렇게 쌓는 거예요. 증기발생기 밖에 있던 것도 지금 이제 안으로 들어갑니다. 스마트 같은 경우는 8개의 증기발생기가 안쪽에 박히고요. 그 다음에 핵연료 노심을 지지해 줄 수 있는 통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유체를 안에서 회전시켜주는 펌프가 이렇게 옆으로 박힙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핵연료 노심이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각종 계측 장비, 그 다음에 제어봉 같은 것들을 지지해 줄 수 있는 통들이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 뚜껑을 덮으면 끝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용접 없이 그냥 플랜지를 그냥 감아서 조여버리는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원자로 건설 기간이 짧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원자로가 빨리 돈을 벌기 시작한다는 얘기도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스마트는 다른 원자로보다 훨씬 일찍 개발을 시작했어요. 1997년부터 개발을 시작해서 2012년도에 표준 설계 인가라는 걸 받습니다. 그건 뭐냐면 국가에서 이 원자로의 안전성을 검증했다는 인증이에요. 이게 저희가 세계 최초로 표준 설계 인가를 받은 것이 바로 우리 스마트입니다. 스마트는 전기 출력 100메가와트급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는 어떤 규모냐면 10만 정도 되는 인구 규모의 전기를 공급하거나 전기하고 물을 공급할 수 있는 규모가 되는데요. 제가 오기 전에 한번 조사해봤더니 한 동구가 한 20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정도 규모면 스마트 두 대면은 모든 것이 커버 가능하다. 이렇게 여러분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표준 설계 인가를 언제 받았다고 했죠? 2012년도. 근데 문제가 하나 발생했어요. 2011년도에 사고가 하나 났어요. 요즘도 좀 유명하죠? 후쿠시마 사고가 발생했어요. 후쿠시마 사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우, 지진이 나서 원자로가 터졌어 이렇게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후쿠시마 사고는 지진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지진이 발생하면 모든 원자력 발전소는 다 서야 됩니다. 정지를 해야 돼요. 근데 후쿠시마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 전부 다 정지를 잘 했어요. 근데 원자력 발전소가 정지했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난로를 끄면 어때요? 약간 열이 나오죠. 그걸 우리가 잔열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원자력 발전소도 정지를 시켜도 그 잔열이 나와요. 그럼 그걸 식혀줘야 돼요. 그래서 외부에서 펌프로 물을 집어넣어줘야 되는데 후쿠시마 사고는 그 쓰나미가 발생하면서 원자로를 물이 덮쳐버려요. 그러면서 그 펌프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전기 설비의 일부를 침수가 됩니다. 그러면서 전기를 못 받고 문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우리가 스마트 표준 설계 인가를 받을 때 스마트도 사고가 나면 이렇게 펌프로 외부의 전기를 통해서 펌프로 물을 집어넣는 방식이었어요. 아, 이거 어떡하지? 좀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전기 말고 자연의 현상을 이용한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만든 방법이 원자로보다 높은 곳에 물탱크를 두면 중력으로 물이 들어갈 수 있고 자연 대류로 냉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자연의 법칙이기 때문에 전기랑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스마트는 더 안전한 스마트가 됐어요. 그래서 이 모델로 지금 우리가 표준 설계 인가를 받고 있고 올해 마무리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력연구원에서는 지금 스마트를 한번 개발해 봤기 때문에 그 경험을 토대로, 감사합니다. 경험을 토대로 더 안전하고 더 경제적인 소형 원자로들을 개발하고 있어요. 이렇게 개발하고 있고요. 그런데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2019년도가 우리 연구원이 60년 된 해였어요. 60년 된 해였는데 과학기술정책연구원이라는 곳에서 발표를 하나 해요. 뭐라고 그러냐면 원자력연구원이 60년 동안 투자한 연구비가 한 10조 정도 된대요. 그런데 그것으로 인한 사회적 경제 효과가 164조랍니다. 근데 그런 성과를 이루어낸 기본에는 뭐냐면 원자력연구원에서 한국형 대형 원전 기술, 그 다음에 스마트 연구로 이런 원자로 설계 기술을 국산화시킨 그것이 그 틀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제가 제목으로 우리도 있다 이렇게 잡았는데 우리 뭔지 아시겠죠? 우리도 있습니다. 이 기술을 우리 갖고 있어요. 근데 빌 게이츠하고 무슨 상관이냐? 요즘 가장 큰 이슈가 되는 게 기후위기예요. 근데 기후위기를 해결하려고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빌 게이츠예요. 근데 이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게임 체인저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소형 원자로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사람이 회사를 만들고 나트륨이란 소형 원자로를 개발하는데 돈을 투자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 기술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우린 더 이상 외국에 손을 내밀 필요가 없는 나라가 됐습니다. 이 사진은 오래됐죠. 1986년도에 찍은 사진이에요. 여기 가운데 이 사진 어떤 사진이냐면 우리 연구원 선배들께서 미국에 원자로 설계 기술을 배우러 가기 전날 찍은 사진이랍니다. 가운데 뭐라고 써있냐면 필, 그러니까 반드시 설계 기술 자립. 이분들의 진짜 비장함과 의지가 느껴지는 대목일 거예요. 두 번째 사진은 아까 여러분 보셨던 사진이에요. 이분들이 떠난 지 정확하게 30년 뒤에 우리는 원자로 설계 기술을 배우러 가는 나라에서 원자로 설계 기술을 가르쳐 주려고 사람들이 배우러 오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두 장의 사진이 우리 원자력연구원 60년 역사의 성과를 대변해 주는 사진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 일을 지금 대덕특구 50년 동안 50년의 역사와 함께 했고, 우리 연구원은 더 열심히 해서 더 안전 50년, 100년을 더 안전하고 더 경제적인 원자력 기술을 개발하면서 이 대덕특구와 함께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